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서를 마무리하는 오 장의 또 마지막 구간입니다. 애가서는 삼 장이 육십육 절로 제일 길고 나머지 일 장, 이 장, 사 장 그리고 오 장은 이십이 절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애가서 전체에서 소망과 희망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 정도를 그래프처럼 그려보자면 마치 일 장에서 시작해 삼 장 중간에 이를 때 가장 최고점에 올라갔다가 삼 장 중반 이후부터 사 장 그리고 오 장에 이르러서는 가장 바닥으로 내려오는, 마치 피라미드나 산을 그리듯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 장의 이 마지막 우리가 읽은 오늘의 본문은 사실상 애가서에서 가장 슬픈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서 분석해보면 십일 절, 십사 절에서는 비극적인 상황을 노래합니다. 가장 큰 비극은 청년들이 사라진 것, 그리고 노인과 장로들도 존중을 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모든 세대가 비참한 데 이르지만 그중 가장 마음 아픈 일은 이 민족의 민-, 미래가 될 젊은이들 그리고 아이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어찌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또한 장로들, 노인들도 존경과 대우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더 이상 그들에게 존경을 표할 젊은이들, 아이들이 있지 않기 때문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대로 노역을 하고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나무를 지고 맷돌을 지고 종살이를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노인들 역시 존경을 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이어서 십오, 십팔 절에서는 잃어버린 기쁨을 노래를 합니다. 십오, 십육 절 한번 다시 읽어보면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여러분, 이 구절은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그리고 시편 삼십 편 십일 절과 완전히 대조되는 본문입니다. 잠시 제가 읊어드리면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서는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신다고 예언합니다.
또한 시편 삼십 편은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들으신 것처럼 슬픔이 찬송의 옷과 춤이 되어 기쁨 되게 하고 재 대신 화관을 쓰게 하는, 이것이 복음이 하는 일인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인데, 오늘 애가서는 완전히 반전된 상황을 노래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고 마음의 기쁨이 그쳤고 머리에서 면류관이 떨어진다. 여러분, 이것은 뒤집어진 현실을 보여주면서 죄에 대한 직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호라, 우리 범죄 때문이니이다. 다시 말해서 이 노래가 이르는 목적지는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 맞이한 결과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애가서는 정말 마지막으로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향해 갑니다. 그것이 십구 절 그리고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 절을 보시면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라고 단정짓는 이렇게 일반, 일반문으로 문장이 끝납니다. 그러나 사실 여러분, 히브리어 원문을 따지면 이십이 절도 사실 의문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해석하자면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나이까, 우리에게 심히 진노하셨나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이십 절에서 한 번, 이십이 절에서 또 한 번 거듭 물음으로 간청하는 목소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를 잊으셨습니까? 우리를 이렇게 오래 버리십니까? 아주 버리셨습니까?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그렇게 크신 겁니까? 이렇게 물음으로 간청하는 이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노래가 보여주고 있는 그들의 소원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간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다시 새롭게 옛적 같게. 여러분, 여기서 두 표현, 두 표현의 모순이 생깁니다. 다시 새롭게와 옛적 같게. 새롭다고 하는데 옛적 같다는 겁니다. 해설을 좀 드려보자면, 먼저 다시 새롭게 해달라는 것은요, 자신들의 있는 상태가 하나님이 원래 원하시던 모습이 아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자, 이들은 자기에게 문제가 없고 이 상황이 문제다, 저 적들이 문제다, 뭐 이렇게 남들로 비난하고 책임하던, 돌리던 것을 이제 멈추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가 문제였구나. 예레미야애가 일 장의 첫 시작을 뭐라고 했다고 했습니까? 나. 삼 장 시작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고난받는 이는 나로다. 내가 매를 받는구나. 비난과 책임을 돌리지 않고 스스로가 이제 지금의 상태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인정한다라는 고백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정말 오해하기 쉬운 것이 바로 이 옛적 같게라는 표현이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들어보시면 마치 어, 옛날이 좋았지, 그때가 좋았지라고 추억하거나 회고하는, 그래서 어떤 소중한 기억에 대해 헌정할 만한 그 어떤 것을 찾는 걸로 오해하기 쉬운 표현입니다. 단정지어 말씀드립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유다에게는 불순종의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란 말입니다. 한편으로는 과거에 얽매이고 구속된, 그래서 내 스스로가 만족했던 또 다른 악한 시기를 추억하는 것뿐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에 대한 생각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시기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때가 좋았지. 난 그때 참 마음에 들었는데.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옛적은 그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옛적은 원어로 따지면 이렇습니다. 동쪽같이. 이 동쪽은 어디냐? 에덴 동산이 있을 때와 같은 그 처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았던 때, 언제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가장 순전했을 때, 죄를 짓기 전 같을 때, 그때처럼 우리를 다시 고쳐주소서라는 기도가 바로 이 옛적 같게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그래서 사실 새 창조와 구속의 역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입니다. 신약 성경의 표현으로 치자면 거듭남을 간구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다시 태어나게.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이 필요하다라는, 새 생명을 주시는 역사, 다시 우리를 창조하시듯 거듭나게 하는 그 역사 주옵소서라고 눈물로 구하는 기도의 노래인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새롭게. 하나님 창조하신 것 같이 옛적같이 새 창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오늘 예레미야 애가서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 교회에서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을 한 지가 이제 일 년 겨우 채워갑니다. 여러분 중에서는요, 평생을 이곳에 함께 하시면서 이곳의 성장과 변화 그리고 지금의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기 원하시는 옛적 같게는 언제이십니까? 아이들이 넘쳐나던 때입니까? 떠나갔던 그 젊은이들이 남아있었던 그 마지막 때입니까? 혹시 그렇게 감사했었던 적이 언제였는지도 모를 정도로 험악한 세월을 이곳에서 신앙생활로 보내오셨습니까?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신 축복으로 여러분에게 선언합니다. 그 옛적 같게는 오늘입니다. 지금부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는 날, 우리를 구속하여서 그분의 나라로 온전히 들어가게 하실 날, 그의 이름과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날, 그것은 우리가 추억하는 과거가 아닌 이미 오신, 그러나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거듭난 자들이 있는 바로 지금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정말로 깨어야 합니다. 지난 이 주간 특새를 하고 우리가 장로 선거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는 봤습니다. 후보자들이 없어 장로 선거를 미뤘습니다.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면서 담임 목사님과 저도 함께 그렇게 마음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듭되는 실패와 지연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실망감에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깨우셔야 합니다. 더 붙잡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소서, 옛적 같게 하소서, 우리를 돌이켜 주옵소서. 이 기도를 통해 여러분 어느 옛날과 같은 영광 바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꿈꾸시기를 눈물짓게 꿈꾸시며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그 나라를 맛보게 되기를, 지금은 지금은 눈물 흘리더라도 곧 오실 그날을 사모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눈앞의 현실이 스스로를 부끄럽게 하고 소망이 없게 하는 것 같아 너무나도 주님 앞에 죄송하고 우리의 아이들, 자녀들, 젊은이들에게 미안한 마음만 커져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흘리는 눈물 모른다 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다시 새롭게 옛적같이 해달라 기도하는 그 음성 들으시고 계심을 우리가 믿으며 고백합니다. 주여, 이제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안에 주님의 나라와 뜻과 주님의 이름의 영광이 온전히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한 주 주님 안에서 살아가며 이제 남은 이천이십사 년을 하나님 나라에 이루는 일에 힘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렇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